네, 안녕하세요. 정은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제 소개에 앞서서요, 한 가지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브랜드 체험 재밌게 잘 하고 오셨어요? 네. 네. 굉장히 막 거기서 열심히 하고 오셨나 봐요. 약간 다운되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런 말씀 많이 들으셨죠? 좋은 강사는 어떤 강사예요?
빨리 끝내주는.
빨리, 먼저 가셨다. <laughs> 제 시간에 끝내주면 좋은 강사래요. 근데 말씀하신 빨리 끝내주는 강사는 예, 어떤 강사예요?
명강사.
훌륭한 강사래요. 자, 저를 훌륭한 강사로 만들어주실 분은요, 여러분들이세요. 여러분들의 리액션이 저를 훌륭한 강사로 만들어주실 거라 믿겠습니다. 맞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제 소개 간단하게 할게요. 이 옆에 웬 프로듀서? 저 사람은 혹시 PD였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제가 간단하게 이 영상은요, 사실 제가 쭉 보여드릴 건 아니고요. 잠깐 잠깐 끊어서 막 빨리빨리 지나갈 거예요.
교수님이 하도 저한테 부탁을 구매라 관심 있지.
Reputation 리스크 예방.
누가 그러면 관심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알 수 없는 사고를 부를 수도 있어요. 우리
기본적으로 회사의 reputation 리스크, 아, 죄송해요.
잠시만요. <laughs> 제가 잘못 말했어요.
아, 굉장히 되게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뭔 것 같아요? 전혀 모르시겠죠? 예, 교육 영상인데요. 저는요, H금융사에서 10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그러면, 저 사람 뭐 교육 이런 거 하던 사람인가? 그 부분도 했었지만 제가 이제 최근에 했었던 건 기획과 뭐 분석, 뭐 전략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회사에서 저는 굉장히 좀 즐기면서 일을 했어요. 정말 재밌었고 일을 배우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상사분께서 저한테 어떤 일을 주시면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내가 인정을 받는구나. 나 되게 잘하나 봐. 그러면서 굉장히 진짜 즐겁게 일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야근도 너무 재밌었고요. 심지어 밤을 샜는데도 막 너무 신나는 거예요. 너무 신나. 막 그 다음날 꼴딱 샜는데도 물론 이제 멍했어요. <laughs> 하루 종일. 근데 전 너무 신나더라고요. 여러분은 직장 지금 그렇게 다니고 계시죠? 네. 네. <laughs> 예, 제 동료가 그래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예쁜 친구인데 그 친구가 언니 또라이 같아. <laughs> 회사를 언니처럼 그렇게 즐기면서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라고 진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즐기면서 회사 생활을 했는데요. 제가 그럼 회사에서 인정을 받았을까요?
네.
잠깐 오늘 집에 가기 싫으신 건가? <laughs> 자, 제가 그렇게 인정을 받았을까요?
네.
네.
인정받습니다. 예, 일반 직장에서도요, 제가 즐기다 보면 거기에서 이제 막 능률이 오르다 보니까 당연히 실적도 좋겠고요. 제 고과 평가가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나름대로 인정을 좀 받아서요. 저희 회사, 제가 다녔던 회사는 사실 그 5등급이 있었어요. 약간 직급별로 이렇게 좀 나눠지긴 했지만, 직급을 이제 그룹 지어서 평가를 받긴 했지만, 1년에 단 한 번 평가를 받는데요. 그 수많은 직원이, 제가 다녔던 사실 회사도 좀 대기업이었었기 때문에 직원이 굉장히 많았겠죠. 그 수많은 직원을 5등급으로밖에 평가를 안 하는데요. 그 와중에서도 사실 이 최고 등급 A등급은 거의 잘 안 주거나 아니면 승진 대상자한테 약간 밀어주기를 하는 현상이 있는 거예요. 전 사실 그런 부분들이 약간 조금 비합리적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제가 A를 받았을까요? 네. 네. 아우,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A를 받았는데 저는 사실 승진 대상자가 아닌데도 A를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좋지만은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A를 받으면 누군가는 5단계 가장 낮은 등급을 받았어야 했거든요. 그 사람, 그 친구가 뭘 굉장히 잘못한 게 없어도 상대평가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저는 좀 많이 비합리적이라고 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그래도 뭐 회사는 그런가 보다 하면서 계속 이렇게 지나왔는데, 그래서 그 위에를 이제 보면서 그래도 이제 높은 view를 보고 싶어서 임원분들과 뭐 이렇게 더 위에 계신 분들과 뭔가 자리가 있으면은 열심히 배우고 쫓아다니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제가 보기에 그 임원분들이요, 단 한 분도 박수를 받으면서 나가시는 분이 안 계시는 거예요. 평생을 이 회사에서 사실